저희는 참 평범한 부부였습니다. 많은 부부들이 그렇듯 서로를 특별히 표현하지도 않았고 거창한 말로 사랑을 확인하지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아침 햇빛이 비쳐들던 그 작은 부엌, 밥 짓는 냄새에 깨어나 서로를 바라보던 순간들, 그 모든 것들이 지금 돌이켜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아내는 늘 나보다 먼저 걸었습니다. 저보다 작은 체구였지만 걸음만큼은 참 씩씩했죠. 시장의 복잡한 골목에서도 아내는 앞장서서 저를 이끌었습니다. 저는 그 뒷모습만 바라봐도 마음이 든든했습니다. 저 사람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. 아침이면 아내는 늘 제 출근 준비를 도와주곤 했습니다. 주름 하나 없이 다려진 셔츠, 싱긋 웃으며 건네던 따끈한 국 한 숟갈. 그건 그냥 제게 너무나 당연한 풍경이었습니다. 사랑이란 게 원래 이런 건 줄 알았죠. 조용하게 말없이 서로를 챙기는 것. 하지만 그 평범함이 가장 먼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날 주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길래 가봤습니다. 아내가 냄비를 올려둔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. 저를 보더니 머뭇거리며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엔 당황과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. 또 다른 날엔 집안 열쇠가 사라져 집안을 뒤졌습니다. 한참 찾고 나서야 냉장고 안에서 그것을 발견했죠. 아내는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습니다. 내가 왜 여기에 넣었지? 참, 내가 요즘 왜 이럴까? 그 말이 저에게는 작은 바늘처럼 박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시장으로 가던 길에서 아내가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더니 주위를 둘러보며 말했습니다. 여기가 어디지? 우리가 어디 가던 중이었죠? 제가 대답하려고 할 때 아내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습니다. 낯선 곳에 홀로 남겨진 사람처럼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. 그때 저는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마음속 깊이 느꼈습니다. 병원 진료 결과를 기다리던 그날 아내의 손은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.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손을 더 꽉 잡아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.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옆에 있어. 하지만 제 심장은 그 어느 때보다 거칠게 뛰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초기 치매입니다. 앞으로 기억이 점점 사라질 겁니다. 아내는 한참 제 얼굴을 바라보더니 작게, 아주 작게 말했습니다. 나 괜찮을까요? 그 질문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가슴이 너무 아파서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날 이후 아내의 기억은 조금씩 그리고 너무 빠르게 무너져 내렸습니다.
처음에는 제 이름을 떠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어느 날은 제가 건넨 꽃다발을 멍하니 바라보며 왜 제가 꽃을 들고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. 그리고 어느 순간 아내는 제 얼굴을 보며 잠시 멈칫했습니다. 익숙함과 낯설미 뒤섞인 표정. 그 표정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은 쿵하고 내려앉았습니다. 하지만 아내는 언제나 미안해했습니다. 미안해요. 내가 자꾸 잊어서. 내가 왜 이러죠? 저는 늘 말했습니다. 괜찮아, 그냥 나만 믿으면 돼. 아내는 하루에도 같은 질문을 20번씩 하곤 했습니다. 오늘이 며칠이었죠? 우린 어디 가던 중이었죠? 이건 누구 거였죠? 그 질문들이 어제의 자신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증거라는 걸 알기에 저는 단 한 번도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. 그저 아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마지막 따뜻함이 저로 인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랐습니다. 밤이 되면 아내는 불안한 듯 자주 깼습니다. 여기가 어디예요? 그럴 때마다 저는 아내 등을 천천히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. 여긴 우리 집이야. 당신이 가장 안전한 곳이야. 아내가 잠들면 저 혼자 주방에 앉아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. 지쳐도 힘들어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아내가 길을 잃지 않도록 저는 외출할 때마다 손을 꼭 잡고 다녔습니다. 계산대 앞에서도 아내는 멈칫했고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. 내가 해줄게. 버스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는 아내에게 저는 가만히 속삭였습니다. 괜찮아. 내가 당신의 기억이 돼줄게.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집에서 사라졌습니다. 비가 쏟아지는 날이었습니다. 현관문이 열려 있었고 신발 한 짝이 뒤집혀 있었습니다. 아내는 우산도 없이 나가버린 것이었습니다. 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골목, 공원, 시장, 버스 정류장. 아내가 갈 법한 모든 곳을 찾았습니다. 밤이 깊어질수록 불안은 더 커졌습니다. 혹시라도 비에 젖은 채 길을 잃고 혼자 울고 있지 않을까? 경찰에도 신고하고 동네 사람들도 도와줬지만 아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. 부디 제발 어디서든 멈춰 있어줘. 한참을 헤맨 끝에 집 근처 골목에서 저는 아내를 발견했습니다. 비를 맞은 채 우두커니 서 있는 아내. 눈은 공허했고 손은 차가웠습니다. 저를 보더니 아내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 여기가 우리 집인가요? 그 순간 제 감정은 무너져 버렸습니다.
아내를 꼭 안아 뜨겁게 끌어안았습니다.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. 아내는 이제 혼자서는 어느 곳도 갈 수 없다는 것을. 상태가 더 나빠지자 요양원 상담도 받아보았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이제 당신도 지칠 때가 됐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아내가 제 옷깃을 잡고 작게 말했습니다. 집에 가요. 나랑 같이. 그 말이 제 모든 고민을 한순간에 끝내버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. 마지막까지 아내를 제 손으로 지키기로. 몇 년 후 아내는 제 손을 잡은 채 조용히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제 식탁의 맞은편 자리는 늘 비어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그녀의 이름을 부릅니다. 그녀가 저를 잊었어도 저는 그녀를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. 사랑은 기억을 잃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. 오늘 영상 중에서 기억 속에 남는 장면이 있었다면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감동 이야기를 전하는 은혜스토리 Grace&Heart에 큰 힘이 됩니다.